자, 삼백오십일 번 가겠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ln 일 플러스 x분의 에프엑스는 이가 된대요. 자, 그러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면 얘는 어떻게 되니? limit t가 영으로 가고 t분의 에프티가 되는 거지. 그쵸? 자, 그래서 자, 얘는 아, 여기서 이걸 변형을 시킬 수도 있지. 어떻게 변형시킬 수 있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가니까 x분의 fx 이렇게 만들고 얘는 ln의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이렇게 만들면 얘가 얼마지? 일이니까 얘가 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얘도 이입니다. 자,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된다? 이가 되는 게 맞는 거지. 그죠? 자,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에 얘도 마찬가지야. 니, 니은에 분자분모를 음, 이렇게 변형을 시켜요. x로 나누면은 x분의 fx 플러스 이의 x 마이너스 일 되고, 자, 밑에는 ln의 일 플러스 x의 이렇게 x분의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자, 그래서 얘는 limit의 x가 영으로 갈 때 얘는 x분의 에프엑스와 플러스 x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x분의 ln의 일 플러스 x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어디로 가지? 일로 가고 얘는 아까 어디로 간다는 이로 간댔지. 이. 얘는 얼마? 일로 갈 거기 때문에 답은 일분의 삼이 됩니다. 그래서 삼으로 되겠지. 니은도 맞네. 그지? 니은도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에, 자, 디귿도 마찬가지로 얘를 에프엑스로 밖으로 빼내면 그리고 ln의 음, 제곱으로 나누는 게 낫겠나 한번 볼까요? 자, 얘는 디귿 한번 볼게. 자, ln의 일 플러스 x의 제곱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를 x의 제곱으로 이렇게 나눕시다. 자, 그러면 얘는 x제곱분의 위에는 어, 에프엑스가 나오고 어, 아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x로 나눕시다. x로 나누면 ln의 일 플러스 x의 음, 제곱이니까, 그지? 자, 일단은 제곱으로 일단은 놔두고 위에를 에프엑스로 빼내면 얘가 어떻게 돼? 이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그죠? 자, 그래서 얘를 어, 이렇게 고칩시다. 이렇게 여기다 x분의 하고 얘도 x분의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면 여기는 두 번 곱한 거니까 x제곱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지? x제곱이 안으로 들어가면 x가 된다. 그지? 그래서 limit에 x가 영으로 갈 때, 자, x제곱 돼 있으니까 안으로 들어가면 x 하나만 됩니다. 그죠? ln에 일 플러스 x가 되고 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x분의 fx, x제곱으로 분자분모 나눈 거야. 그지? 곱하기 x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아까 얼마로 간다고? 이로 간다고. 그지? 얘가 이, 얘는 일, 얘는 일 이렇게 되니까 일분의 이 플러스 일이니까 답은 얼마다? 삼이 되는 겁니다.
그지? 아, 곱하기가, 어, 곱하기네. 위에 일에 이 곱하기 일. 그래서 답은 얼마? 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렸어요. 그래서 기역, 니은만 맞습니다.